메시지를 짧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어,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성탄절인데 이날 누굴 만나야 될까요? 예수님 우리가 사실 만나야 합니다. 어, 오늘 오전 메시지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아픔과 고통을 그분이 보고 계세요. 바로 그분 우리 참으로 만날 수 있는 가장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참 잘 아는 내용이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와서 그 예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좀 생각해야 될 것인가. 의문이 가죠. 아니 어떻게 동방 박사들이 이 복음을 들었을까? 근데 그 마음이 들어갑니다. 그지? 들어갔는데 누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인가? 바로 다니엘과 또 다니엘 세 친구들, 또 여러분 잘 아는 에스더, 또 모르드개, 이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들에게 증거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 함께 하신 그 증거를 통하여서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것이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 전 지역에 선포되도록 하는 걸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바로 몇몇 분들이 말씀을 듣고 메시아 온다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언제 메시아 올까 하고 이들이 기도하며 메시아를 대망하며 사실 이들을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문득 한 별이 뜨는 걸 보고서 이들의 마음에 뭐가 온 것인가 하면, 아하, 이게 메시아 올 징조로구나 하는 부분들을 누가요? 성령께서 이들에게 깨닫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죠? 아, 우리에게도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메시아를 대망하는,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 간절한 열망을 갖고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을 쓰게 되었을 때 하나님 우리들에게 깨닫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늘 어떤 자세를 갖는 건가? 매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들이 언약의 말씀 붙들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탄에 오신 주님을 내가 정말 만나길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한 거죠. 바로 오늘 예배 시간이 바로 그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성탄의 주님을 만나는 그 축복도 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그죠?
동방 박사들이 미리 예비한 예물을 가지고 어디로 가죠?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이들을 향하여 가는데 거리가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제가 어림짐작해서 계산해 보니까 한 이천 킬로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그 먼 거리를 막 아무리 빨리 달려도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를 가도 두 달 걸려요. 엄청나게 먼 거리죠, 그죠? 그 먼 거리를 뭘 따라가죠? 별 따라가는 거예요, 그죠? 아마 이들이 신기했을까요? 아, 별이 앞길을 인도해 준단 말이에요, 그죠? 이 놀란 체험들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강단의 메시지를 붙들고 기도하라, 언약 잡아라 강조하는 것은 정말 여러분들이 말씀을 붙들고 그 강단의 메시지 따라갔는데 실제 현장 속에 증거 나타나고 별이 인도하는 것처럼 이 체험을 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마음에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요, 이 감격들이 오는 것이에요. 그죠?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을 보면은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함은, 그죠? 뭘 체험하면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의 갈 길 바로 그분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 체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탄절을 이날만 여러분들이 감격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내 삶 속에서 그분 인도를 받는 이 삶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받을 때 우리 뭐고 하죠? 그 먼 길을 가면서도 피곤치 않아요. 왜? 인도를 받고 있게 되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인도를 우리가 받아야 될까요? 강단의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실제로 그 메시지가 어떻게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응답되는지, 그 말씀을 어떻게 인도하는 것이 이 체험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하다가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왔는데 이들의 생각 속에 뭐가 싹 들어오는 것인가 하면 유대인을 왕으로 왔다 그러면은 분명히 예루살렘에 오시지 않겠나, 이 생각이 딱 들어가지는 거죠. 지금 뭘 따러 왔죠? 별 따러 오다가 갑자기 생각이 어디로 가죠? 내 생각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내가 지금까지 내가 가졌던 내 상식, 내 지식, 그죠? 이거 하다가 뭘 놓쳤어요? 별을 놓쳐요. 별을. 내가 알고 있는 상식이나 내가 알고 있는 전통이나 이 모든 가치관들이나 이거 여러분들이 이것 따라가다 뭘 놓친다고요? 별을 놓쳐요.
성인들 우리가 놓치게 되진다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뭐 중심으로 말씀이 뭐라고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용히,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낮 시간에 무슨 기도하라고요? 바로 그분이 인도받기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는 그날 내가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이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낮 시간에 뭐 할까요? 내가 보고 만난 모든 부분들 전부 기도로 바꾸는 거예요. 그죠? 이가지 않게 되면 뭐 할까요? 내 눈으로 보게 되어져요. 이걸로 보면 여러분 실패하는 거예요. 뭘로 보라고요? 하나님 말씀으로. 정말 성의들 바뀌어서 이걸 하지 않게 되지만 이런 실수를 하게 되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냐 하고 찾았더니 그냥 온 성에 소동하면서 그냥 헤롯 왕의 눈에 불을 켜는 거. 아니, 내가 임금인데 다른 임금이 온다고? 어떤 놈이 온단 말이냐? 죽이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임금인데 말이죠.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불러서 야, 도대체 예수 난다면 어디 나냐? 물었더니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죠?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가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그죠? 네게 산 다스릴 자가 목자가 날 것이라고. 그죠? 이 말을 듣고서 동방 박사도 들어가죠. 베들레헴 향해 가니까 다시 뭐가 나타났죠? 별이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여러분들 어떻게 하라고요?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살면 여러분들이 성의도를 놓쳐요. 언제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가, 그거 찾아서 우리 따라가는 것이. 왜 우리가 주 예배를 드리나요? 우리가 왜 말씀에 묵상하나요? 뭐하기 위해서? 그분 인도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 뜻과 계획을 찾기 위하여서, 그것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별을 보고 이 동방인 박사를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고요. 여러분 이 감격이 있어야 되죠. 말씀 따라갔을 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그 체험들, 이게 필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아기 예수께 준비한 예물들을 드리죠. 세 가지 예물을 드렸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 앞에 드렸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예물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인가 하면 예수가 그리스도죠. 그죠? 아, 그리스도란 말 자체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기름 부음을 잡았다. 그죠?
그 메시아라는 자체가 기름 부음 받았다는 뜻인데, 구약 시대에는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죠. 왕을 세울 때, 또 제사장을 세울 때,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부어서 세웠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한 것이 세 가지 직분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예수 하신 일들이에요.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인가? 바로 이 세 가지 일을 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왕 되기 위하여서, 제사장 노릇 하기 위해서, 선지자 노릇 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황금을 드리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왕에게 드린 예물이에요. 왕으로. 왕으로 오셔서 뭐하도록? 사단에 빼앗겼던 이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왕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셔서 뭐하기 위해서? 세상 임금, 세상 신인, 사단의 대가리 이 박살 내기 위해서 그분이 오신. 그래서 황금을 드린 것은 당신의 왕입니다. 예수님 누구라고요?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예요. 그 다음에 뭘 드렸나요? 몰약을 드렸어요. 몰약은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시체에다가 바르는 방부제입니다. 어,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무덤에 예수를 장사 지냈을 때 니고데모가 몰약 섞은 침향 이백 그램을 갖고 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디 바른 거죠? 시신의 향, 바르는 향품이에요. 뭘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대속의 죽음을. 그분이 누구라고요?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예요. 인간의 모든 문제 어디서 왔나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형벌이 우리 가운데 온 겁니다. 망할 운명 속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영적 문제, 정신, 육신 문제, 오늘 오전 메시지에 나왔던 그 고통들이 무엇 때문에 온 것인가요? 죄 때문에. 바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분이 오신 제사장 그리스도가 크게 합당한 예물을 드린 것이, 그 뭘 드렸어요? 몰약을 드리는 거죠. 그럼 유향은 뭘 의미할까요? 향품입니다. 향기를, 향기를 나타내는 거죠. 향품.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복음의 향기입니다. 그죠? 바로 예수님이 뭐가 되셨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거죠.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져서 천사들의 손에 의하여서 그 향기가 어디로 올라가는 거죠? 하나님께로 올라가게 되지는. 바로 우리가 누구를 만나도록? 하나님을 만난 길을 여신 그분이 참 선지자가 되시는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도록 바로 동방박사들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감동을 받아서 준비한 예물 자체가 한 사람 뭘 드렸어요? 황금을 드리고, 한 사람 몰약을 드리고, 한 사람 유향을 드렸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증거하는 놀라운 비밀을 여기서 전달하게 만드는 그게 세 가지 예물이에요. 자, 여러분들 뭘 갖고 오셨어요? 오늘 성탄절에 주님 앞에 뭔가 선물을 드려야 되겠는데 이런 무슨 선물을 드릴까요? 동방 박사들이 세 가지 예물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앞에 뭘 드려야 될까요? 이 세 가지 예물을 드리라고 오늘 불러주신 거예요. 성탄절은 무한한 날이다. 주님 앞에 이 세 가지 예물 나도 주님 앞에 드리는 날, 이 날로 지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무슨 예물 드릴까요? 왕께 드리는 이 예물을 드려야 되죠. 왕에게. 그분 누군가요? 만왕의 왕 되신 바로 그분 앞에 합당한 경배와 찬양을 돌려드리는 거죠. 날 구원하신 예수를 영원히 찬양해요. 하나님 오늘 왜 부르셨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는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이 백성을 선택했다는 말씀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 왕에게 합당한 그 영광을 그분에게 돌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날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멸망상 큰 구원한 그분 그리스도 앞에 우리 합당한 영광 돌리는 왕으로 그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이때다 뭐가 무너지는지 압니까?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 바로 그리스도, 사단의 대가리를 박산 바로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리고 그 믿음 속에 들어갈 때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녀와 여러분 현장에 있는 모든 흑암의 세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이 결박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집에 가서 찬양을 부르세요. 하나님 앞에 찬양을, 그분 앞에 영광 이 찬양 속에서. 어, 언젠가 제가 시편 백사십구 편을 제가 몇 주 전에 메시지를 했지요. 찬양의 능력들을 여러 메시지를 했는데 그 속에 마지막 부분이 뭐가 나오는 것이, 찬양은 양날 가진 금과 같다 이야기하는 거죠. 금, 그죠?
음, 칼은 한쪽 면만 날이 성을 두고 우리가 도라고 합니다. 한문으로 도, 칼도자 칼이고, 그죠? 검이란 말은 어, 양쪽에 날이 다 승부를 두고서 검이라고 이야기해요. 그죠? 칼은 한쪽만 비워야 되겠지만 검은 양쪽으로 막 피면에 다 잘라지게 되는 게 검이에요. 뭐가 검이라고요? 찬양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분의 영광을 돌리게 되지는. 여러분 성가대 찬양할 때 이 마음 갖고 찬양하세요. 그죠? 이 찬양 부를 때 뭐가 무너진다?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다윗의 찬양 속에 뭐가 무너졌죠? 사울의 부대 악신이 떠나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왕 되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그게 찬양이에요. 그죠? 두 번째, 우리가 주님 앞에 뭘 드려야 될까요? 모략을 드려야 돼요. 모략을 주님 앞에. 오늘 오전 메시지처럼 이 땅은 정말 창세 삼 장 속에 빠져서 고통에 살고 있는 이들에게 당신 문제 해답이 누가 해답이라고. 이 해답 중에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자, 이건 그 순서를 제가 바꿔서 이야기하는데 이건 유향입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소식을 전하는 우리는 선자의 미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이 복음으로 고통 중에 이 성탄 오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고통이 있는 자들에게 여기에 참된 축복의 길이 있다. 이 예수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선지자 노릇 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들이 뭘 전하라고요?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전하라고. 누구의 발걸음이 가장 복된 발걸음일까요? 전도자의 발자취예요. 왜요? 로마 십 장에서 누구든 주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을 것이 해놓고 그 다음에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아니, 안 전하면 누가 듣겠냐? 전해 들을 것이 아니냐? 안 전해 누가 들었고 구원받겠냐? 그래서 복음 전한 자들의 발이하고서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으면서 나는 거예요. 들어야 되죠. 바로 여러분들이 뭘 전하라고요? 참 유향으로 선자 노릇을 하면서 뭐하라고요? 이 복음 전하라고. 여러분 성탄절 그냥 성탄절이 아닙니다. 왕으로 바로 그분을 높이고 흑암을 꺾고, 그리고 이 복음을 이 세상에 전달하는 이 유향의 이 직분을 우리 선물을 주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모략으로서 이 땅이 어떤 세상인가요? 재앙 속에 빠졌어요. 영적 문제로 고통하며 방황하는 자들.
우리는 시대 살리는 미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노예 상태에 빠졌을 때에 그들을 누가 건져 구원하는 것 쓰임받았죠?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이요. 시대 살리도록, 재앙 속에 빠진 사람을 살리도록 하나님 내게 뭘 주었어요? 이 선물을 나누라고 내게 주신 것이에요. 고통 가운데 해답이 없어서 망가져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시대를 살려야 될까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미션이에요. 나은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시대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뭘 막는? 재앙 막는 제사장으로 한 날 불러주신 것이에요. 이게 우리가 드려야 될 세 가지 예물이에요. 주님 앞 합당한 세 가지 예물 드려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를 했다면은 우리는 또한 이 예물을 갖고서 실제적으로 주님 앞에 오늘 성탄 오신 주님 앞에 난 무슨 예물 드릴까요? 왕의 예물을 드리는 겁니다. 황금을 드리세요. 나는 유향을 드리고 나는 몰약을 드리는 것처럼 바로 이 미션 감당하도록 우리가 마음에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진다면은 이게 성탄 오신 주님 앞에 최고 우리가 뭘 드리는 거죠? 오늘 아마 뭐 연극 중에 뭐 예물 드린 거 다 나올 거예요, 그죠? 그 보면서 뭘 생각하라고요? 아, 저 예물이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데 저 황금이, 저 유향이, 저 몰약이 뭘 이야기하는 것이로구나. 나도 저걸 오늘 드리는 삶을 오늘부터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 생애가 하나님 앞에 가장 인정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그리고 오늘 맞이하는 성탄이 최후의 성탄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 우리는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성의도 받아 탄생하신 예수를 만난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오후 예배 시간에 그 성탄 오신 주님을 정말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분은 내 인생의 모든 걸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내가 정말 누리고, 그리고 나 또한 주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에 해당하는 이 예물들을 주님 앞에 드리며 병든 세상을 살린 일들에 쓰임받는 저희 삶이 되도록 주님의 저를 권고하여 주옵소서. 오후 예배 시간에 저들이 말씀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아이들과 함께 찬양하며 율동을 보며 영을 보며 새롭게 한번 다짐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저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